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 본문 같이 읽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나눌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5장 12절에서 14절 말씀이고요. 오늘 말씀 제목은 어린아이의 믿음, 어른의 믿음 이렇게 적어보았습니다. 본문 말씀 히브리서 5장 12절부터 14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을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너희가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계속해서 히브리서 말씀을 나누고 있어요. 이번에 주제로 잡은 것은 비바울 서신. 성경에 바울 서신 말고 다른 서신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아마도 한 장 한 장 나눌 것 같고요. 만약에 나눌 말씀이 마땅치 않으면 또 넘어갈 수도 있고 그래요. 자, 히브리서 5장 다섯 번째 차례인데요. 히브리서 5장을 한번 미리 읽어보셨다면 다음부터는 한 장 한 장을 미리 읽으시면 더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다음 주는 히브리서 6장을 잠깐 말씀 나누기 전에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오전에 읽으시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저녁 시간에 같이 나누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히브리서 5장 12절 14절 말씀을 읽었는데요. 5장 얘기를 한번 간략하게 전체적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처음 말씀의 시작은 대제사장 얘기를 합니다. 대제사장이 누굽니까? 다 아시죠? 이스라엘의 제사장은 많이 있지만 대제사장은 몇 명이에요? 한 명뿐이에요. 신약시대에 와서 대제사장들이라는 용어가 등장을 해요. 대제사장이 원래대로라면 종신이에요. 죽을 때까지 하고 죽으면 그 다음 대제사장이 세워지는 건데, 신약시대에는 로마 권력 아래에서 그 제사장, 대제사장들까지도 권력자로 인식이 되어서 로마의 임명을 받습니다. 그 대제사장이 있었는데 그가 죽기도 전에 그 사위에게 대제사장 자리를 넘기게 되고, 전임 대제사장이기 때문에 둘 다 이런 식으로 대제사장이 여럿 있는 경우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신약 성경에 나오는 대제사장들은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고요. 근데 원래는 대제사장은 한 명뿐이다.
그러니까 제사장이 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죠? 12지파 중에 누구의 자손? 레위의 자손이에요. 아론 생각나지 않아요? 아론은 뭐죠? 예. 레위 지파는 성전의 일들, 성막의 일들, 제사하는 일들을 담당을 하는 사람들이고, 그 중에서 아론의 자손들, 아론의 직계 후손들이 제사장을 하는 가문이 되는 거예요. 그 제사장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레위 지파 중에 아론의 자손이어야 되는 거죠. 그 대제사장은 백성들 전체에 한 명밖에 없는 대제사장은 뭘 하는가? 속죄일이 되면 1년에 한 번 성소에 들어갑니다. 성막이든 성전이든 가운데 핵심의 자리에 있는 텐트 혹은 건물이 있어요. 그 안은 둘로 나누어져 있고 거기에 뭐 진설병이나 촛대나 등잔이나 이런 것들이 있고, 그 안으로 한 번 더 들어가는 곳은 지성소, 법궤가 있는 곳, 우리 다 알고 있죠. 그 역할을 하는 사람이에요. 1년에 한 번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그 전에 자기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제사함으로 깨끗이 하고, 성전을 깨끗이 하고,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깨끗이 하고, 이스라엘 전체를 깨끗이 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대제사장이에요. 근데 그런 대제사장 얘기를 히브리서 5장에서 왜 하는가? 우리 히브리서 말씀을 기억할 때 뭐부터 생각해야 된다고 했죠? 아주 기본적인 틀을 딱 가지고 생각해야 돼요. 히브리서 하면 유대적인 전통을 가지고 있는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쓰여진 서신서다. 그래서 유대적인 특징이 많다. 히브리서엔 뭐가 많아요? 구약 성경의 말씀을 인용한 부분들이 많이 있죠. 그러면 히브리서는 구약적이고 유대적인 편지인가? 아니에요. 유대적인 배경을 가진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교회의 신앙을 더 잘 이해가 될 수 있도록 이 유대인들의 혹은 구약 성경의 자산들을 활용해서 그들에게 더 잘 다가갈 수 있도록 쓴 거예요. 마태복음이 복음서는 그런 거고, 히브리서가 서신서 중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히브리서는 신약적인 교회의 복음적인 내용을 전하는데 유대적인 특징을 가진 내용들을 재료로 해서 잘 전하려고 하는 책이다. 그걸 우리가 머리에 담아둬야 해요. 그래서 대제사장 얘기는 너무나도 이 히브리서에 잘 어울리죠. 제사에 관한 것, 구약부터 있었던 것, 뭐 이런 거잖아요.
자, 예수님을 얘기합니다. 대제사장 얘기를 하고 나서 그리스도 얘기를 해요. 비교하는 거죠. 이 구조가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구약적으로 크고 중요하고 위대한 사람들을 이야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와 같은데, 역할이 그와 같은데 훨씬 우월하고 뛰어나고 크신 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구조를 똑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속죄일을 통해서 이스라엘 전체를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죄를 속죄했던 것처럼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 죄로 인해서 막혀있는 부분을 중재 혹은 중보해 주시는 역할, 그래서 대제사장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같은데 그 점에서는 방향에선 같은데 그 질적으로 훨씬 크고 위대하고 뛰어난 분이시다. 왜? 대제사장은 1년에 한 번 반복해서 제물을 드림을 통해서 그 일을 했지만 예수님은 스스로, 대제사장은 아까 제가 얼핏 얘기했죠. 자기도 죄가 있으므로 자기를 위한 제물을 먼저 드리고 그런 일들을 해요. 예수님은 자기가 죄가 없는 분이죠. 그런 면에 있어서 질적으로 달라요. 그리고 대제사장은 1년에 한 번씩 그 일을 해야 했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딱 한 번, 단 한 번, 한 번 제사함으로 그 깨끗해짐, 속죄의 제사가 영원히 효력이 있게 되는, 혹은 질적으로 다른 거죠. 1년과 영원의 차이는 무한한 차이인 거죠. 그리고 대제사장이 동물을 잡아서 제물로 드렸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 자신을 희생함으로써 사랑의 제물로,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신 그런 모든 점들을 볼 때 대제사장과 같은 역할을 하시지만 훨씬 크고 훨씬 뛰어나고 훨씬 위대한 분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앞에서 반복했던 구도로 똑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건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반복적으로 지금 보고 있으니까. 그래서 무엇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대제사장과 같은 분, 그런데 그 예수님의 제사는 한 번으로 충분하고 영원한 효과가 있고 자기 자신을 들여서 그 역할을 하셨다. 그러니 그 다음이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 이것을 믿고 구원받으라는 얘기죠.
그거 알려주고 나서 야, 그거 알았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그 구원을 받아 누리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그리고 구원받는 것, 구원받으라는 얘기예요. 그 얘기를 하면서 또 한마디 더 나가자면 성도라면, 믿고 구원받은 성도라면 이것을 믿고 구원받은 것이니 이 기본적인 신앙의 아주 기초 첫 단계, 첫 번째 발자국을 잘 알아야 되는데 너희들은 이걸 잘 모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11절의 말씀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11절 앞에 10절까지의 얘기는 제가 쭉 얘기한 대제사장 얘기, 예수님 얘기, 이게 신앙의 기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11절에 보면 멜기세덱 얘기를 하면서 멜기세덱과 같은 제사장이라고 또 얘기를 하면서 이게 기초인데 멜기세덱에 대해서는 너희가 잘 모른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모른다는 게 얘기가 뭐냐면 이 신앙의 기초를 너희가 잘 모르고 있다. 이렇게 간단하고 단순한 걸 모를 수가 있을까요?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했다는 거고요. 왜 모른다고 할까 생각해 보면 이것을 잘 모르기 때문에 명확하게 깨달아 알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뭘까요? 신약 초대교회 때 교회들이 힘들고 어려웠던 문제 많이 있었는데 그중에 가장 심각한 거 두 가지를 꼽자면 박해와 이단이에요. 자, 둘 중에 하나 찾아보세요. 뭐가 문제입니까? 신앙의 기초를 잘 알지 못해서, 확실하게 알지 못해서 박해받아요. 어떻게 할까요? 믿음이 더 강해지고 단단해지죠. 문제 없습니다. 박해 앞에서. 근데 잘못된 가르침, 잘못된 복음, 거짓된 말씀들을 이야기하는 앞에서 그런가? 이게 그런 건가? 내가 지금까지 듣고 알고 있던 게 아니고 이런 건가? 알아야 될 것을 명확하게 알지 못하면 비슷하게 다른 얘기를 하면 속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단의 문제가 심각한 상황이에요. 초대교회는 이단의 문제를 빼놓고 말할 수가 없어요. 기독교 신앙의 형성 자체가 이단에 대응하면서 기독교 신앙 교리들이 생겨나게 된 거거든요. 결국에 무슨 얘기예요? 이단의 흔들림에, 이단의 거짓된 복음에 혼란스러워하고 흔들리고 믿음을 잃고 이러는 모습들을 보면서 이 신앙의 기초를 너희가 확실히 알지 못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12절부터, 그러니까 11절 너희 잘 모른다. 12절부터 14절까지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이 그 부분을 꼭 집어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말씀 좀 보여주세요. 다시 한번 읽어보면 좋겠어요. 읽으면서 한번 잠깐 잠깐 짚어보겠습니다. 때가 오래 되었음에, 무슨 때가 오래됐다는 얘기일까요? 넘어가 볼게요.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믿고 구원받아서 성도로 살아간 시간이 짧지 않은데 신앙의 연륜이 오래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말씀으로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해서, 좀 이상해요. 하나님의 말씀의 기초에 대해서, 기본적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다. 그건 뭐예요? 지금 앞에서 말한 내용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이고 멜기세덱 같은 대제사장이다. 아론의 자손, 혈통을 통한 제사장이 아니고 하나님이 세우신 멜기세덱과 같은 제사장이다. 이런 사실을 명확하게 모르니 이 믿음 생활을 오래 한 연수가 부끄럽게도 이단과 거짓들에 흔들리고 있지 않느냐. 이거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거고 너희들의 신앙 연수 같으면 가르칠 수 있어야 될 정도인데 이게 무슨 모습이냐라고 얘기해요. 이어지는 말씀 볼게요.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먹는 음식 얘기하는 거예요. 신생아는 젖을 먹죠. 조금 자라면 이유식을 먹고 더 자라면 어른과 같이 밥과 음식들을 먹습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었는데도 아직도 신생아처럼 젖을 먹고 있다. 소화하기 쉬운 것들만 찾고 있다. 다시 말씀이요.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이렇게 나이가 되었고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신생아처럼 젖을 먹는 사람은 아직도 어린아이인 것이다. 몸이요? 아니요. 신앙의 수준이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장성한 자는 다 큰 사람, 어른. 단단한 음식은 어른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까 잘 모른다, 너희 못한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마지막에 장성한 자들, 이상적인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지각을 사용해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 되라는 거죠. 잘 모르고 이단과 잘못된 복음 가르침에 휘둘리지 말고, 헷갈려 하지 말고, 이단에 끌려가지 말고, 그런 말을 할 때 아니다, 옳은 복음은 이것이다 라고 말하지 못하는 모습이 아니라 장성한 자, 제가 말씀에는 어른이라고 표현했어요. 어른 수준의 믿음을 가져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 내용을 보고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두 가지의 적용을 해보았습니다. 적용이라는 게 말씀에서 생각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가지고 지금 나와 관계된 우리 주변의 모습들에 비추어서 생각해 보는 거죠. 어떤 적용을 할 수 있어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은 무엇입니까? 스스로에게 질문할 수 있죠. 남 생각을 하지 말고 남을 보면서 아, 그 사람은 어린아이 같은 신앙이야 라고 그런 생각을 하지 말고요. 나 스스로에게 적용해 봐야 돼요. 왜요? 나는 내 모습을 잘 못 보니까요. 깊이 생각하고 그래야 조금 볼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질문해 봅시다. 나는 어른의 믿음과 신앙의 수준인가? 내 믿음의 수준은 내가 지내온 신앙의 연수에 적절한 모습인가? 아니면 오늘 말씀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어린아이의 믿음과 그 수준에 머물러 있는 건 아닌가? 질문해 봐야죠. 어른인가 어린인가를 물어보자는 얘기인데 사실은 답이 중요하진 않습니다. 어느 쪽인가를 묻고 답할 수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어느 쪽으로 가야 될까? 내가 지금 여기 서 있는데 내가 어디 서 있는지, 내 위치가 어딘지, 나는 얼만큼 성장했는지를 확인하고 알아야 더 성장해 갈 수 있겠죠. 아직 시작도 못하는 수준이든 조금 자라났든 어느 정도 자라났든 간에 가야 될 방향은 같죠. 어른의 믿음으로 가야 돼요. 이 방향성을 바라보는 게 더 중요합니다. 지금 내 수준을 판단하는 것은 내 위치를 확인하는 것이고요. 어떻게 돼야 할까? 어떻게 어른의 믿음으로 나갈 수 있을까? 내게 부족한 훈련은 무엇이고 나는 무엇을 더 해야 될까? 이런 생각들, 방향을 보고 나아가는 것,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일의 내 믿음, 내년의 내 믿음 어떻게 되어갈지 그거에 집중하자 하는 생각을 해요. 믿음이 자라야 되고요. 성장하고 성숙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회생활을 시작하면 경제활동을 하죠. 일을 하고 돈을 벌어요. 그러면 그거 우리가 열심히 피땀 흘려 번 돈을 그냥 한 달 한 달 다 홀랑홀랑 쓰고 그냥 한 달 한 달 살았다에 만족하고 넘어가는 것이 막 보람 있고 가치 있고 귀한 인생입니까? 소확행은 할 수 있겠지만, 만족은 할 수 있겠지만 미래가 어둡잖아요. 뭐 해야 돼요? 저축을 해야 돼요. 50%, 60%, 70% 저축을 하고 경제 계획을 세우고 어떻게 해갈지, 내 재산을 어떻게 키워갈지는 누구나 고민합니다.
생각 없이 사는 것 같은 사람도 앞으로 나는 어떻게 무엇을 가지고 살아갈까, 부자가 될까, 뭐 이런 것들을 계획을 세우고 살아요. 신앙에 있어서는 그런 계획이 있는가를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라가야 되고 성장해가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 어떤 방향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서 자라고 성장해야 될까? 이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성장하고 성숙해야 된다. 믿음이 자라야 된다. 신앙의 지식과 수준이 어른의 신앙이 되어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또 다른 적용, 제가 두 가지를 적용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첫 번째는 가장 쉽게 질문하는 거였어요. 나 스스로의 자리를 질문하고 방향을 바라보는 건데 그 방향을 바라보는 지점까지 가면 두 번째 적용하고 싶은 부분이 그거예요. 믿음은 자라가야 한다는 그 얘기고요. 말씀에서 얘기한 예를 가지고 표현해 보면 신앙을 갖고 믿음의 삶을 살면서 성장하고 성숙해 가야 되는 때인데 말씀에서 뭐라고 했어요? 어린아이는 젖 먹고 어른은 단단한 음식을 먹는다라는 표현을 했죠. 시간이 지나면 어린아이는 커가죠. 청소년이 되고 청년이 되고 장성해 가지요. 상상해 보세요. 신생아가 태어났어요. 내가 신생아라고 해보죠. 나의 어렸을 적 모습 한번 상상해 보세요. 뭘 할 수 있었죠, 그때는? 기분 좋으면 웃을 수 있었고요. 불편하고 괴로우면 울 수 있었어요. 두 가지 정도 할 수 있었네요. 그렇죠? 말 못했어요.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말을 할 수 있는 기관과 능력들은 가지고 태어났지만 아직 말을 배우지 못했어요. 말하지 못하고 우는 것으로 자기의 불편함을 표현하는 신생아 보면 어때요? 너무 예쁘고 귀엽고 사랑스럽고 생명의 신비를 막 느끼고 경외감을 느끼고 막 그러죠. 근데 돌이 지났습니다. 2살이 됐습니다. 3살이 됐는데 신생아 때랑 똑같이 말도 못하고 배고프면 울고 아직도 가리지 못해서 기저귀가 젖으면 또 울고 똑같이 하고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3살짜리 아이를 보면서 생명의 경외와 기쁨과 웃음을 지을 수 있는 부모가 있을까요? 근심에 잠기게 되겠죠. 3살짜리 아이가 그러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병원에 가야 됩니다. 아이가 정상적으로 성장을 못하는 것 같으니 한번 확인해 봐야 됩니다. 그렇죠? 신앙도 그렇지 않은가요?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그런 질문을 했던 것 같아요. 내 믿음이 자라지 않는 것 같고 내 믿음이 나아지는 것 같지 않은 이유는 무엇인가 하는 질문을 했었죠. 그 질문으로 한번 연결해 볼게요. 내 신앙의 모습이 지금 말씀과 제가 예로 든 3살이 됐는데 신생아처럼 행동하는 그 어린 아기 같지는 않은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내게 좋은 것, 내가 만족스러운 것, 이런 거는 막 추구해요. 근데 내가 뭔가를 책임지고 해야 되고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고 하는 부분은 못해요. 싫어해요. 봉사하는 건 싫어하고 은혜 받는 거 좋아하고 섬김을 받는 거 좋아하고. 이건 언제 하는 거예요? 교회 처음 온 사람들이 환영하고 막 교회에 있는 분들이 환영하고 잘 대해주고 그럴 때 교회 처음 오면 받는 거잖아요. 신앙적으로 처음 태어났을 때 신생아 같을 때 누구든지 다 예뻐해주고 다 보호해주고 그러잖아요. 근데 1년, 2년, 3년이 지났는데도 똑같은 대접을 받기 원하고 내가 뭔가를 하기는 싫어하고 교회는 너무 좋은 것 같아. 다 나에게 잘해줘. 이거에만 만족하고. 그러면 이런 거죠. 지식의 문제가 있기도 하고 신앙의 수준의 문제가 있기도 한 거예요. 믿음은 자라가야 된다. 믿음의 신앙생활의 방향이 있는데 자라가야 된다. 성장해가고 성숙해가야 된다. 이게 두 번째 적용입니다. 자, 이 적용을 나 스스로에게 대입해보면 좀 우리가 진지해지고 심각해질 수도 있습니다. 내 믿음이 연약하지만 오늘과 내일이 다르고 하루하루는 잘 모르겠지만 몇 달 지나 보면 내가 조금 달라져 있는 것 같고 한 해 한 해 지나면서 돌이켜보면 아, 작년에는 내가 이런 생각도 못했고 이렇게 하지 못했는데 올해는 이렇게 했구나 하는 변화가 있고 성장이 있고 성숙이 있다면 삶의 변화, 질적인 변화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신앙적인 지식의 수준이 높아지는 변화들이 있다면 감사한 일인데 그게 없으면 오늘 말씀에서 지적하고 있는 지점이 바로 우리에게 적용했을 때 그 지점이 아닌가. 작년의 믿음이나 올해의 믿음이나 오히려 작년에는 좀 좋았던 것 같은데 올해는 믿음이 연약해진 것 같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뒤로 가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 자리에 그냥 머물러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도 변화가 없고 성경 말씀을 아는 것도 변화가 없고 믿음의 수준이나 믿음의 질이나 그냥 차이 없이 그냥 그냥 똑같이 살아가고 있다. 진지하게 심각하게 돌아보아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 무엇이 문제일까? 나에게 믿음이 자라야 한다는 생각은 있는지 물어봐야 되고, 자라고 싶은 마음은 있는지 물어봐야 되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자랄 수 있을까? 이걸 우리가 찾아야 합니다. 그거에 초점을 두고 말씀을 듣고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생각하고 삶의 경험들 가운데서 그 길을 찾아가면 반드시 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답을 제시해 주지는 않죠. 이 답을 딱 드리면 좋은데, 드리면 하실래요? 하루에 성경 얼만큼 읽고 그 묵상하고 이렇게 하세요. 그러면 할 수 있을까요? 꼭 그것만은 답이 아닙니다. 사람마다 신앙마다 길이 많이 있을 겁니다. 방법이 많이 있을 거예요. 문제는 그것을 원하느냐, 그 길로 가고 있느냐가 문제인 겁니다. 오늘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그 길을 발견하고 찾으시기를, 그리고 그 길을 향해서 더욱더 힘있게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